와, 진짜 노블이랑 이거 받으니까 겁나 세네.
다크앤 다커가 뭐예요? 부장님? 스팀 무료 게임이요? 그런 게 있어? 잠시만요. 한번 검색해볼게요. <clears throat> 검색 바로 부검 들어갑니다.
경부지방 검찰청 부검.
네.
하, 자, 하드윌 지금 들어가고 있, 하고 있습니다.
영어로 쳐야 되나? 아, 영어로 쳐야 되는구나. 뭐 영어로 쳐도 안 나오냐 왜? 아, 나온다. 천구백구십육 년 팔월 이십 일. 네, 성인, 성인 게임이구나. 현재 이 자료를 볼 수 있는 권한이 없다는데, 슈발? 이게 뭐지? 아니, 어이가 없네? 내가 뭘 잘못했다고. 아, 되네.
이번엔 무조건 윌 깨겠습니다. 아직 일 패.
할 것도 없는데 이거 한번 해볼까요? 다크앤다커? 이거 한글 지원 되나?
할 거, 할 거 많은데?
님, 님한테 할 거 제외, 그리고 제외, 그리고 제외, 그리고 제외이잖아요.
<laughs> 네.
그게 많은 거임? <laughs> 지금 할 거 존나 없는, 할 거 존나 없어가지고 하나만 모아평 한데.
아, 네, 밤에도, 밤에도 합니다. 네. 자, 윌 지금 솔플 중이에요. 하드윌.
패턴 좀 치다가 넘어가요.
오, 한국어 지원 되는구나. 개꿀인데?
미리 공격할 때 뒤쪽으로 이동해서.
아, 우리나라 게임이에요? 혹시 저 영상 찍는데 방해되나요?
아,
일단 그 디코 끌까요?
예. 네, 일단은
저 그러면 개인 메시지로 디엠으로 연락 주세요.
네네. 자, 일 패 때 일단 십 데카 생존입니다. 갑자기 왠지 모르게 컨트롤 방송. 헥환 사 점 육입니다 지금. 아, 맞다. 여기 버프 쓰면 안 되는데. 착각했다. 자, 이 페이즈.
아, 밀격당했다. 한번 죽, 죽겠네. 잠깐 버프 쿨. 아직 구 데카예요. 게이지가 이게 이 패 때는 빨리 안 차가지고 하드다 보니까 또 그런가 봐요. 자, 금 갈 때는 맞아야 합니다. 하나, 둘, 셋.
이 타이밍에 쿨 기다렸다가 나머지는 이제 삼 패 박으려고 잠깐 여기서 시간 벌려고 죽었습니다. 아, 네, 가-, 아, 감사합니다. 저보다 그렇게 잘하는 편은 아니에요. 그냥 일반 사람입니다. 네. 자, 공격 나올 때 이거는 바닥 금 갈 때 이렇게 나가서 맞으면 됩니다. 하나, 둘, 셋 하고 대시. 아, 이거 맞으면 안 되는데 다 왔네 여기. 여기서 시드링 사십 초 남아갖고 잠깐 기다렸다가 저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딜보다 빠르게 잡는 것보다는 생존이 더 중요해갖고 저, 자, 이 정도 시간 벌고, 자, 삼 페이즈. 이거 독 받으면 좋겠는데, 네. 독, 독, 독의, 독을 좀 빨리 받아야 돼요. 주황색 눈은 가만히, 흰 눈은 대시. 버프 쓰고, 자, 육 차. 풀릴 때쯤에 bind 한 번 더. 대시 쓰고 거미 하나 지우기. 자, 독도 받았는데 지금 버프가 없어서 평딜만. 가만히 있다가 대시 찍을 타이밍에 딱 대시하면은 안 죽을 때 안 죽습니다. 이게 가만히 있다가 랄랄랄랄랄랄랄라 독 받았으니까 대시. 아, 이거 왜 죽었지? 아, 이건 실수. 그냥 이번에는 안정적으로 잡겠습니다. 버프 다시 쿨 돌면은 그때 딱 부활하게. 사실 이게 깨는 게 중요한 거라서 부활도 이게 천천히 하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스킬 쿨 기다리는 거 생각해서. 거미줄 지우고 독 언제 주지? 제자리. 독 준다. 나이스. 독 쓸 때 극딜. Bind 한번 걸어주고. 어, 아니 저 헬스 안, 안 합니다. 저한테 헬스 물어보지 마세요. 저, 저 몰라요. 딜 넣고 잠깐 쉬는 타임. 거미줄 많아서 타임 어택 됐네. 근데 삼 대 삼백팔십이면 엄청 강하신 분인데요? <laughs> 신병님은 너무 강하신 걸로. 저는 별, 음, 저는 그렇게 강한 이미지가 아니어서. 버프가 없어갖고 좀 사렸다가. 아, 계속 봉인 걸리네. 버프가 없어갖고.
맵이 다 거미줄로 뒤덮였습니다. 오리진 일 분이긴 한데 한번 써야지. 네, 거미줄이 너무 많아갖고 안 보인다 이게. 삼 패가 진짜 적패. 아, 이거 안 보여. <laughs> 패턴이 안 보여 이제. 예. 오리진 삼십 초 남아갖고 다음 턴에 이제 끝내겠습니다. 원래 데카 많이 아껴두는 게 삼 패 때 이렇게 쓰려고. 네. 혼자 하면은 거미줄 많아가지고 데카 좀 많이 아껴놨다가 들어가는 거죠 사실. 네, 이거는 본캐입니다. 한 턴 더 죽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버프가 없어갖고. 거미줄이 끝날 새도 없이 계속 생기고 있습니다. 이 턴에 죽고 부활해서 자, 이제 끝. 자, 윌 클리어. 아, 윌이 진짜 삼 패가 독하네요 저거. 저 리레, 리레 하나 갖고 와서 그냥 딜 찍혀야 되겠다 저거 다음에는. 아, 일단 깼습니다. 오, 나이스.
삼 패 때 그냥 죽어가면서 하려고 일부러 데카 많이 아껴놨어. 좀 편하게 넘어가려고. 하지만 이제 예, 늘 먹, 늘 먹던 맛. <laughs> 풀드랍인데 역시 아무것도 안 뜨는구나. 풀드랍도 예, 안 뜬다.